제가 꿈꾸는 인천은 디바 인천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디바 인천은 디지털과 바이오로 특화된 인천입니다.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인천광역시장 후보로 출마하는 이학재라고 합니다. 인천은 정말 좋은 도시입니다. 잠재력이 아주 높은 도시이죠. 인천을 포함해서 배후에 2600만, 대한민국 절반 이상의 인구가 모여있는 수도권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와 만나는 인천 허브공항과 인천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이끌었던 그런 공단이 또 인천에 있고, 또 외국인의 투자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먹거리를 생산하고자 하는 그러한 그 경제 자유구역도 세 곳이나 있고, 지봉 박물관, 강화도, 아름다운 천혜의 섬, 인천 앞바다 옹진. 인천이 잘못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런 인천이 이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가 각광받지 못하는 도시가 되는 것은 저는 이건 지도자의 리더십 부족, 능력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천의 그런 역량들을 정말 극대화해갖고 대한민국에서 최고가는 도시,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그런 도시 만들려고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인천이 가지고 있는 것만 잘 살려도 인천은 대한민국 으뜸 도시가 될 수 있거든요. 세계적인 도시가 될 수 있거든요. 저는 그것을 디지털과 바이오를 특화시킨 디바 인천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바이오는 송도를 중심으로 해서 세계적인 바이오 업체들이 많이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에 뷰티, 헬스케어 이런 것들을 접목을 시키고, 지금 디지털은 뭐 우리나라가 디지털 강국이기도 하지만 또 지금 미중 간의 기술 패권 때문에 그 디지털로 그 특화된 그러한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이 지금 중국을 빠져나와서 새롭게 좀 재편돼야 되는 그런 형국이잖아요. 그랬을 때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데가 저는 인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중국이랑 가깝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제조업 기반도 있고 우수한 인력도 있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세계화의 접점 공항과 항만도 있고, 그래서 이쪽에다가 글로벌 디지털 기업들을 유치를 해서 인천의 인천을 그런 디지털과 바이오가 만나는 디바 도시를 만들겠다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많은 일자리를 만들고 그리고 외국의 기업을 유치하면서 생기는 그런 부가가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인천을 부강하게 만들면 인천의 내부 도심도 그 힘으로 충분히 이렇게 재생할 수 있다. 뭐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시급한 현안은 경제자유구역 같은 경우에는 경제자유구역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외국인의 투자들 그리고 그런 글로벌 도시로 만드는 그것이 이제 계획대로 추진돼야 되는 것이고, 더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균형 발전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인천, 제물포, 주안 이런 데가 인천의 도심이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낙후되고 아주 심지어는 뭐 슬럼화 된다고까지 하고 있는데, 이러한 구도심의 역세권들을 다시 살리는, 특히나 1호선 쪽을 다시 살리는 부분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구청장 시절에 주장을 해갖고 최근에 이제 인천대로로 결정은 됐는데 경인고속도로 인천대로 구간 이거는 조기에 건설을 해갖고, 그러면 여기가 미추홀구, 동구, 서구가 다 이 구간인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청년 창업이라든지 스마트팜이라든지 보육이라든지 뭐 이런 공간들로 충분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 뭐 부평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군 부대 부지를 센트럴파크 같은 그런 공원으로 만들어서 수도권에 제일 으뜸가는 도심공원으로 만들고, 뭐 계양 같은 경우에는 그 신도시하고 연결해서 개발을 하고요. 지금 미추홀구는 여러 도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 재개발만 조금만 잘해도 그 도시가 새롭게 거듭 태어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도시의 균형 발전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새술은 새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미 해봤어. 평가도 다 끝났어. 그런 분들이 또 한다는 것은 인천이 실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심하게 말씀드리면 할 때 잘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 모든 역량을 다 쏟아냈어야 됩니다. 새로운 마인드로 새롭게 접근해야 된다는 거고요. 윤석열 정부가 지금 새 정부가 새로운 인물로 태동했는데 지방정부는 옛날 사람들이 그것도 다 능력이 평가받은 그런 분들이 한다고 하는 것은 그러면 시대에도 맞지 않는다. 예, 그런 생각이고요. 저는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에 입당하기 전서부터 가서 도우면서 입당서부터 해갖고 경선, 그다음에 본선을 함께 치르고 승리를 이끌어내는데 기여를 했고요. 또 본선 기간에는 인천 100일 대장정이라고 해갖고 윤석열의 진심과 또 이 지역의 현안들을 100일 동안 다 다니면서 파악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현 정부의 성공과 기조에도 제가 정말 맞는다. 준비된 이학재가 인천을 대한민국의 1등 도시, 전 세계의 으뜸 도시로 만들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제가 꿈꾸는 인천은 디바 인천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과 바이오로 특화돼서 그 힘으로 대한민국의 1등을 넘어서 세계 으뜸 도시가 된다. 이것이 디바 인천이다. 신나는 디바 인천이다. 그 도시 제가 시장 되면 10년 안에 만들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